여에프 팔 셀 셀리더 이수선 집사입니다. 저는 모태신앙입니다. 음, 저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 생각하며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부모님의 신앙이었지 저의 신앙이 아닌 것을 점점 더 자라며 알게 되었고, 나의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채 고등학교 이후엔 교회를 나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 믿음의 타협이 없었던 엄마의 신앙이 때로는 이해가 되지 않았고, 가정보단 복음 전하는 자의 삶을 최우선으로 살았던 엄마가 어린 마음에 많이 밉기도 했었습니다. 다른 것들은 부모님의 말씀을 참 잘 듣는 딸이었다고 생각했지만 신앙에서는 불순종하는 모습만 보였습니다. 성인이 되어서 다시 교회를 찾던 중 우리 풍성한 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교회에 오래 다녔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교만함이 저를 사로잡아 셀가족 모임은 물론 양육도 받지 않고 주일만 지키면 되지라는 생각에 교회만 다니는 종교 생활을 했고 그 즈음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녀를 둘을 낳고 키우는 가정 속에 나의 삶 중심으로 살던 제가 자녀는 내 맘대로 할 수 없는 모든 것이 힘들고 또 바뀐 여러 환경 속에서 우울감과 자존감이 낮아지며 힘듦이 찾아왔습니다. 그 즈음 엄마의 권유로 회복 캠프를 하게 되었고 회복 캠프를 통해 부모님의 하나님이 아닌 나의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나의 하나님은 신앙에 있어서 늘 불순, 불순종했던 제 모습을 자녀를 통해 보게 하셨고, 이렇게 불순종하며 살아온 제게 늘 변함없는 신실한 사랑을 부어주고 계셨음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부모님 밑에서 사랑을 참 많이 받고 자랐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어떤 말로도 형용할 수 없는 큰 사랑이며 은혜였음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사랑을 통해 자녀를 신실하게 사랑하는 법을, 복음 전하는 자의 삶을 사는 엄마의 모습을 이해하고 그것이 참된 삶이었으며 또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삶을 살 수 있는 자로 변화시켜 주셨으며 저 한 사람이 돌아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분들의 기도가 쌓였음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교회를 갔지만 나의 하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는 매일이 특별한 날이었습니다.
대구름 예배, 셀가족 예배, 모든 시간들이 구름 위를 걷는 발걸음과 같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매일 주시는 사랑과 은혜가 너무 좋았으며 양육, 예배, 셀 예배 모든 것이 최우선 순위의 삶이 되었습니다. 삼십 평생을 살면서 그렇게 바뀌지 않던 가치관이 우리 교회에 와서 나의 하나님을 만나고 양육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값없는 그 은혜에 감사해서 셀리더로 부르심에 바로 순종하였습니다. 저를 참 잘 섬겨주었던 이전 셀리더의 모습대로 셀가족을 섬기고 기도하였습니다. 내 어깨 위에 생명건 제자를 섬기고 세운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이며 성령님의 도움 없이는 할 수 없는 것임을 깨닫고 더 기도하고 하나님께 의지하였습니다. 부족한 제가 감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셀리더가 되었지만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만들어 쓰시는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참 많은 은혜를 주셨습니다. 셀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를 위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각자의 은사대로 사역하고 섬기고 있으며 힘든 일이 있으면 가장 먼저 생각나고 기도하면서 도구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되는 동역자로 세워주셨으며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분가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언젠간 금요철야 예배를 가는 길에 접촉사고가 난 적이 있습니다. 우왕좌왕하다간 예배를 늦을 것 같았고 상대방도 큰 사고가 아니기에 연락처를 주고받았습니다. 평소 같으면 어쩌지 걱정 염려가 먼저였겠지만 예배의 은혜를 받지 못하게 하는 영적 전쟁일 것이라는 생각에 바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맡겼습니다. 마음이 평안해졌고 그날 예배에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다음날 상대방 차주가 연락이 왔고 견적이 이십만 원 정도가 나왔는데 하나님께서는 몇 주 뒤 다른 방법으로 두 배로 채워주셨습니다. 어려서부터 듣던 엄마의 십팔 번 성결, 성경 구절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의 여러 배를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하시니라는 말씀입니다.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그 말씀이 이제는 저의 삶이 되었습니다. 믿음의 유산을 잘 물려준 부모님의 기도가 이제는 제가 자녀를 위해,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복음 전하는 자의 삶을 사는 자로 세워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말씀대로 자녀들까지 오 대째 내려오는 저희 가정은 하나님 안에서 축복의 가정으로 잘 세워져 가고 있습니다.
인생의 방황은 하나님을 만나면 끝이 나고 신앙의 방황은 건강한 교회를 만나면 끝이 난다는 문구가 그저 하는 말이 아니라 정말 인생의 방황을 하던 제가 나의 하나님을 만나 인생의 방황이 끝이 났고 건강한 우리 풍성한 교회에 와서 양육을 통해 신앙의 방황이 끝이 났습니다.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표현 못하네라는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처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 나의 하나님으로 저를 만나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하시며 하나뿐인 아들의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구원해 주셔서 매일 삶 가운데 은혜를 선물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인자한 미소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세심히 살피시며 좋은 말씀과 기도로 양육해 주시고 먼저 본을 보이셔서 앞서 달려가시는 사랑하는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나의 하나님이라 당당히 말할 수 있는 그 은혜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실한 사랑을 주시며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게, 바라보며 살게 해주신 나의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사랑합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